하셨거든요.
아, 좋습니다.
오늘은 앉아서 한번 하고 서서 오른쪽 왼쪽 가운데 이렇게 할까요?
네.
예, 예, 예. 그렇게 하죠.
네, 요 똑같지만 이번에는 최대한
그래, 그래. 예. 마이크 빼는 게 좋으시면 제가 옆쪽에서 할게요.
일본어인데.
네, 가겠습니다. 왼쪽부터 보고 할까요? 왼쪽 보고 갈까요? 밝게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가운데 쪽 오면서 조금 더 서로 친해진 거예요. 조금 더 서로 친해져서. 자, 오른쪽 오면 엄청 친해질 거니까 조금만 더 친해지게. 예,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안소니 코를 천천히 흔들어 주세요. 사진에 초점 잡혀야 돼요. 자, 오른쪽 보시면서 엄청 친하게 엘리펀트 송에 함께 했었던 우리 세 명의 배우. 하나, 둘, 셋. 자, 이제 세 분이 서서, 서서 보시고 싶은 쪽을 바라보시면서 한번 사진 찍어보죠.
각자 다른 데 봐도 돼요?
네, 각자 다른 데 보셔도 되죠, 뭐. 아니면 멋있게 보, 보셔도 되고. 네. 엘리펀트 송! 이러면서 <laughs> 가겠습니다. 자,
엘리펀트 송!
네, 뭐 그런 거 좋아요. 네. 마치 제작 발표처럼 엘리펀트 송! 뭐 상관없습니다. 편하게. 아니면 하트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트? 뭐 이런 거. 네. 하나, 둘, 셋, 하트.
엘리펀트 송.
<laughs> 네, 네.
아, 나만 이렇게 한 거야?
아, 제 지시대로 하시는 거예요? 그럼 좋아요. 하트. 하트. 손하트 하겠습니다. 네, 손하트. 네. 하나, 둘, 셋.
엘리펀트 아.
네, 네. 그리고 요즘 많이 하는 볼하트. 볼하트 뭔지 알죠? 이렇게 볼 여기다 하는 거. 네, 볼하트. 응, 응, 응. 보여줘. 귀엽게. 네. 하나, 둘, 셋.
손 때문에 하는 거야?
손이 두 쪽이신 분들은 다 하셔도 되고. 예, 예. 아, 수희 배우님 너무 귀여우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포토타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예, 예.
아니, 근데 저희만 찍어요?
아, 여러분들이 찍으시고, 예. 예.
저희만 계속 찍혀요?
뭐, 아, 나 저도 저를 찍는다는 얘기인 줄 알고.
저도 찍고 싶은데 저도 관객분들이랑 같이 찍고 싶은데.
아, 아, 그 콘서트 때 하는 거 막 이렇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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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핸드,
네네네. 이렇게 저 갖고 나왔거든요.
아, 아, 그러면 에스엔에스에 올리실 건가요?
네.
아, 그래요? 여러분,
안 되나요?
얼굴이 나오는 게 좀 싫으신 분들은 본인이 지금 사진기로 얼굴을 이렇게 가려서 찍어주시면 되고, 나오시는 거 괜찮으신 분들은 뭐 하트 하셔도 되고, 손 흔드셔도 되고, 제가 찍어드릴게요, 제가.
근데 여기 조명 여기만 조금 낮춰주면 좋지 않아요?
네, 제가, 제가 찍어드릴게요. 잠깐 마이크 놔두고. 저, 저쪽을 바라보고, 이렇게. 이렇게 찍을게요. 요거, 요거 맞죠? 요거 콘서트에서 하는 거.
네, 맞아요.
네.
이렇게 앉아가지고.
음, 음.
아유, 다 나오게.
자, 찍을게요. 피하실 분 피하세요. 어, 보인다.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하나, 둘, 셋. 어, 이게 웬만한 무슨 뭐 해외 콘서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러분 집에 못 갈까요? 하나, 둘, 셋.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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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감사합니다. 예. 자, 이제 이제 배우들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안수, 안소니가 아니지, 안대수가 사랑한 데이 와주신 관객들 너무 감사하고 배우분들 오늘 공연부터 행사까지 너무 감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배우분들 박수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나가주시면 되고요. 네. 저희가 마무리 멘트하고. 자, 아, 안대수가 사랑한 데이 진행했는데요. 그, 어, 다음 주까지.